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찬송드리겠습니다. 199장, 21세기는 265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의 진노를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흉악한 죄인 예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잠글 때에 주의 진노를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보응받네. 피해 있는 자는 피를 믿게 주의 진노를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의 진노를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너를 넘어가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12장 1절부터 우리 14절까지, 출애굽기 12장 1절부터 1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 달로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너희는 이스라엘 회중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매인 이 어린 양을 취할지니 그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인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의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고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아울러 먹되
난로나 물에 삶아서는 먹지 말고 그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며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소화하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과 짐승을 물론하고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의 거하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에 지킬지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이 유월절을 지키는 것에 대해서 유월절이라는 얘기는 지나가다라는 의미입니다. 재앙이 임하지 않고 재앙이 피해간다. 오늘 우리 예배드리는 믿음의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이 재앙이 피해가고 어려움이 피해가고 저주가 피해가고 또 이 우한 폐렴이 지나가는 하나님의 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 말씀 보면 이렇게 말해요. 다 지나간, 다른 사람들은 다 심판받는데 애굽의 모든 백성들, 약간 뭐 가난한 자부터 시작해서 잘 사는 사람, 권력 가지고 있는 사람, 돈 많은 사람, 바로까지 누구도 피해가지 못하는 그 하나님의 심판, 저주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거기서 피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달로 너희 나라의 첫 해로 삼아라. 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시작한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사는 민족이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새해를 시작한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이 기독교의 문화를 가지고 있는 특히 미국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거든요. 그렇게 되어지면 이 성탄절 지나고 난 다음에 그 새해가 될 때 이 송구영신 예배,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데 그들은 송구영신 예배보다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시작한다. 그래가지고 새해 카운트다운 맞춰가지고 Happy New Year 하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시작입니다. 축복의 한 해입니다. 이게 뭐 어디서 나오냐면 이 성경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올 한 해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시작한다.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 예배드리고 또 하루하루 시작하면서 기도하고 하는 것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으로 시작한다. 이런 의미가 크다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처음 시작하는 그것이 축복으로 시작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 이달을 이달에 10일 동안 이 양을 이렇게 잘 취해서 10일 날에, 이달 10일 날에 취해 가지고 있다가 그것을 4일 동안 가지고 있다가 그 양을 취하는데 그냥 취하지 말고 어떻게 치냐 하면 흠 없는 걸로, 뭐 눈 멀고 다리 절고 병들고 뭐 이거 말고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지만, 그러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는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는 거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하나님께 드리는 거니까 흠없고 정결한 걸로 드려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뭐든지 이렇게 섬길 때는 귀한 것으로, 정결한 것으로 마음을 다해서 드리는 것이 아름답고 좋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방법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다가 보면 이런 가족이 뭐 식구가 많은 식구도 가족도 있고 식구가 없는 가족도 있고, 오늘날도 이렇게 그렇지만 그 당시에도 이렇게 명수가 뭐 한 부부만 사는, 노부부만 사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젊은 부부만 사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이럴 때는 이 양 한 마리를, 1년 된 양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는 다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렇게 낭비하지 말고 과욕하지 말고 옆에 있는 이웃 식구들하고 같이 이번 유월절에는 우리 집에서 지내자. 이 양 한 마리면 우리 예를 들면 양 한 마리 가지고 이렇게 저녁에 구워서 이렇게 먹게 될 때 한 마리로 10명이 할 수 있으면 우리 식구 2명밖에 없으니까 너들 식구 4명하고 그쪽 옆 식구 또 4명하고 그래서 우리 같이 하자. 그리고는 어디 뭐냐 하면 그 양 잡는 집에 다 모이는 거예요. 예, 그냥 잡아가지고 각자 뜯어가지고 각자 집에 가는 게 아니고 그 집에 다 모이는 거예요. 이게 뭐냐 하면 이게 영적 가족이에요. 영적 가족. 신앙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집에 다 모여가지고 그것을 이제 양을 잡아가지고 피를 받아가지고 그 피를 대문에다가 인방과 설주에다 대문에 다 바르는 거예요. 피를 바르는 거예요. 그러면 그 피를 보고 우리 주님께서 이 심판하는 이 천사들을 보내서 심판을 하는데 그 집은 재앙이 임하지 않고 넘어간다. 그 피가 뭐냐 하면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날 이런 의미를 두고 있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 예수 믿는 집에는 전부 다 교표를 붙이는 거예요. 아, 예수 믿는 집, 분당평강교회, 이 교표를 붙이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 문방과 이 설주에 바를 때에 재앙이 지나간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불에 구워서 먹고, 절대로 이거 삶아서 먹는다든지 뭐 생것으로 먹는다든지 그러지 말고 꼭 불에 구워서 먹어라. 꼭 불에 구워서 먹어라. 그 다음에는 쓴 나물과 무교병. 그러니까 이 무교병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얘기하는 뭐 이렇게 빵을 만들 때 부풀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 부드럽게 만들고, 그거 말고 그냥 그대로 쓴 나물과, 이게 예수님의 이 십자가와 고난과 이것을 다 상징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쓴 나물을 먹고 그 다음에 맛없는 빵을 같이 먹으면서 이 어린 양을 먹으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과 피 흘리심과 이것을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고 그 시간은 정말 경건한 시간을 가져라. 그래서 이 유월절, 이 양 잡아서 이렇게 저녁에 식사를 하실 때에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때 사용하셨던 포도주를 따라주면서 이것은 내가 너희에게 주는 새 언약이다. 그 다음에 빵을 떼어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다. 영생하는 거다. 하면서 우리 주님이 그렇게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유월절은 예수님을 상징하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은 항상 끝날 때 가면 내년에는 예루살렘에서 이런단 말이에요. 왜 내년에는 예루살렘이냐면 내년에는 예수님 메시아가 오셔서 정말 예루살렘에서 모든 것을 회복하기를 원한다. 이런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도 그들은 예수님을 못 봐요. 오늘날도 우리가 교회가 십자가가 곳곳에 다 있고 교회가 다 있는데 이 불신자들이 교회에 계신 구원주 되신 예수님을 못 봐요. 그래서 사람들은 전부 다 예수님을 뭐라고 하면 세계의 3대 성인 중에 한 명이다. 예? 석가모니, 그 다음에 공자, 그 다음에 그 중에 한 분 예수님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바보처럼 얘기한단 말이에요. 메시아인데 구세주인데 하나님의 아들이고 세계에서 얘기하는 이 성인들과는 근본이 다르신 분인데 모르는 거예요. 이 애굽 사람들이 그 문방과 설주에 피를 발라놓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왜 그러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예수님만 믿어야 되냐? 예수님에게만 구원이 있냐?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좀 얘기하지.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예수님만 믿는다는 것을 그들이 모르는 거예요. 이 생명의 역사를 사람들은 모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이것을 먹되 다 먹지 못하고 남으면 아침까지 놔두지 말고 그것을 다 불태워 없애라. 그건 없애라. 왜 그걸 두고두고 그렇게 하냐면, 이것은 우리가 먹는 것이 양식으로 먹는 것이 아니고 음식으로 먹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고 저주가 끝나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고린도전서 11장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것을 분석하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그냥 음식처럼 먹고 마시는 자는 죄를 짓는 자고, 그래서 자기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 되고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죄가 되어지고, 이거는 음식으로 먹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고 약속이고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 그래라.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것을 먹을 때 뭐냐면 한마디로 말하면 정신 바짝 차리고 먹어라. 그냥 잔치집 가가지고 포도주 마시고 술 마시고 흥겹고 즐겁고 막 흥이 나서 마시는 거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고 오랜만에 그렇잖아요, 그죠? 요새는 뭐 워낙 고기가 많아서 그렇지만 옛날에 가난할 때는 고기 먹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면 뭐 고기, 돼지고기 한 근 사가지고 와가지고도 가마솥에 놓고 끓여가지고 국물 먹고 그러는 시대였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겠어요? 가난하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걸 먹을 때, 야, 오랜만에 한번, 1년에 한 번인데 우리 가족들 이 양고기 먹는데 염소고기 먹는데 한번 잘 먹자, 이런 마음으로 먹지 말라라는 거예요, 주님이. 허리에 띠를 띠고 신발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이 정신 바짝 차리고 사는, 내일 아침에는 출애굽을 하니까 정신 바짝 차려라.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오셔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그 다음에 어리석은 다섯 처녀의 비유를 드시면서 이렇게 어리석은 다섯 처녀처럼 아이고 뭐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신랑이 오늘 밤 오겠어, 그냥 우리 좀 자자, 쉬자, 눕자 이러고 누워있다가 끝났다. 근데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 준비하고 호롱불 들고 신랑 맞을 준비하고 있다. 이 출애굽도 바로 그렇게 우리 주님이 금방 오실 것을 생각하고 정신 바짝 차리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이제 출애굽을 하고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향하여 달려갈 준비를 해라 라고 얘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너희가 행할 때에 문 인방과 설주에 피를 바르고 이렇게 할 때에 우리 주님이 내가 강림하겠다. 이 강림을 해서 내려와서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과 짐승을 물어나고 애굽 나라 가운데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에게 벌을 내리라. 나는 여호와로라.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강림을 하신다는 거예요. 와가지고 애굽을 다 친다는 거예요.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멀지 않아서 이 땅에서 공중재림하고 우리 믿는 자를 들림받게 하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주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중요한 것은 제가 생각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 우한 폐렴 중국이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다 망가뜨리고 막 저주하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폐렴을 통해서 중국을 심판하고 하나님 말 박살을 내신단 말이에요. 북한의 김일성이, 김정일이, 김정은이 그 교회를 다 무너뜨리고 박살냈잖아요. 그 북한 땅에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우리가 어떻게 저 북한 땅에는 매년마다 가뭄이 나오고 매년마다 흉년이 되어지고 매년마다 식량난에 고통당하고 매년마다 어려움을 당할 수 있겠어요? 이게 하나님이 매년마다 심판하는 거예요. 매년마다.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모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심판하는 그 북한, 하나님이 심판하는 그 중국과 함께 손잡고 같이 뭐 어울리고 같이 살아가면 같이 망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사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께서 주님이 복음을 전하갈 때 두로와 시돈 땅에 갔을 때에 귀신 들린 아이를 데려와서 엄마가 얘기하잖아요. 아, 우리 딸이 귀신 들려 있는데 고쳐주옵소서. 그랬더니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자녀의 것을 취하여 종들에게 개들에게 줌이 마땅치 않다. 그랬더니 그 여인이 맞습니다. 개는 주인의 것을 안 먹습니다. 그러나 주인이 먹다 남은 부스러기는 먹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잘 살면 개들도 부스러기는 얻어먹는단 말이에요.
잘 사는 사람 옆에 있으면 부스러기는 얻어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망하는 사람 옆에 가 있으면 내 것까지 뺏겨버리고 덤태기를 써버리고 잘못해가지고 빚 보증까지 써서 다 망해버리는 거예요. 잘 나가는 사람 옆에 있으면 같이 일거리라도 하나 얻어먹고 밥이라도 한 끼 얻어먹지만은 하나님 앞에 망하는 나라 옆에 서 있으면 다 같이 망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복을 주는 나라 옆에 서 있으면 복을 받게 되어지는데 저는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복 가운데 있는 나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하나님이 축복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눈이 열려있고 지혜가 열려있는 그러한 축복에 우리 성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와서 이들 다 심판하겠다. 애굽의 사람부터 시작해서 짐승들까지 초태생은 다 죽일 것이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신들을 내가 심판하겠다. 신들에게 벌을 내리겠다. 하나님 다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사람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있는 짐승까지도 그 나라에 있는 신들까지도 우상 숭배하는 것까지도 다 심판하겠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고 이 나라가 살아갈 수 있고 전 세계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예수님밖에 없다. 이 유월절의 피가 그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과 그 저주를 다 피해가게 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어려움을 지나가게 하심을 믿습니다. 우한 폐렴도 지나가게 하실 것이고 지금 이런저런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것도 지나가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큰 은혜와 역사가 오늘 하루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유월절은 가족, 가족, 가정, 가정마다 생명을 구원하는 절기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절기요, 하나님의 은혜 있는 절기요, 세상에 다 심판과 저주가 있지만 믿음의 자녀들에게는 그 심판과 저주가 지나가는 것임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의 하루가 되게 하시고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